자, 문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래 자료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팔월 사일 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 자, 매출 거래처인 주식회사 선진상사의 대표이사 취임식 행사에 보내기 위한 화분을 주식회사 건우농원에서 구입하고 아래와 같이 전자계산서를 발급하였다. 대금은 전액 현금으로 지급했다. 적절한 회계 처리를 하시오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가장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제 대표이사, 그러니까 성진상사의 대표이사 취임식 행사에 보내기 위한 화분을 구입했대요. 이거는 당연히 계정 과목이 나오죠. 왜냐하면 상대방의 이제 회사에 이제 선물로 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접대를 주거나 그런 경우에는 접대비 계정 과목을 써요. 그 다음에 전자계산서를 발급했다. 이건 당연히 면세예요. 면세. 면세계산서에 해당이 되고요. 전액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입니다. 계정 과목은 두 개가 나와요. 접대비와 현금입니다. 물론 이제 면세이기 때문에 면세이기 때문에 부가세는 뭐냐? 면제가 되죠. 그래서 면제가 되기 때문에 부가세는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접대비라고 해서 접대비라고 해서 무조건 불공을 넣는 건 아닌데, 접대비에 불공을 넣으려면은 세금 계산서가 존재를 해야 불공이 가능을 합니다. 그런데 세금 계산서가 아닌 이제 면세 계산서인 경우에는 유형은 뭘로 하냐면은 면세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를 해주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매입 매출 전표에 자, 팔월 사일자 입력을 하고요. 유형은 이제 매입이죠. 매입이기 때문에 매입 면세로 해주고요. 품목은 화분, 공급가액 십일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코드는 주식회사 건우농원입니다. 건우농원 전자, 전자계산서죠. 분개는 뭐다? 현금 또는 혼합을 하는데 저는 현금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출금전표가 되고요. 차변의 원재료를 뭐로 바꾸죠? 대표이사 취임식 행사에 보내기 위한 화분이니까 접대비로 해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팔월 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카싱으로부터 업무용 승용차 이천 씨씨 오 인승 공급가액 천구백만 원 부가가치세 별도를 구입하고 전자세무계산서를 발급받았으며 대금은 전액 외상으로 하였다 입니다. 자, 업무용 승용차라고 되어 있어요. 업무용 승용차. 그 다음에 씨씨는 게다가 이천 씨씨예요. 물론 과세가 되는 요건은 이제 화물차하고 그 다음에 버스, 뭐 이제 특수차에 해당하는 뭐 이제 지게차, 그 다음에 뭐 포크레인차 이런 거는 전부 다 과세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이 끌고 갈 수 없는 차들이기 때문에 뭐 과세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 씨씨, 천 씨씨가 이제 넘지 않은, 천 씨씨 넘지 않은 차량, 그 다음에 팔 인승 이상 승합차 같은 경우에도 과세로 봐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천 씨씨라는 기준에서 훨씬 이제 넘기 때문에 과세가 될 수가 없어요. 이 조건에서는 무조건 이제 불공제가 해당이 되고요. 오 인승 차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이천 씨씨에 해당하기 때문에 천 씨씨가 훨씬 넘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과세가 될 수 없고요. 유형은 이제 매입 불공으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입 불공으로 해서 이제 회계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업무용 승용차를 구입했죠. 이거는 업무용 승용차니까 계정 과목이 차량 운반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전자세무계산서를 받았고, 잔액은 이제 전액 외상했다. 외상했으니까 이제 상품 등에 대한 재고자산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미지급금 계정 과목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매입 불공제, 그러니까 공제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가세를 포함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입 매출 전표에 팔월 십육일입니다. 자, 팔월 십육일. 자, 유형은 매입 불공이에요. 품목은 주식, 품목은 이제 승용차라고 입력하고요. 공급가액 천구백만 원, 세액 백구십만 원 입력해주고, 상대방 거래처 입력해주죠. 주식회사 카싱으로부터 이제 구입을 했고, 전자 세무계산서 받았으니까 전자 입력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불공제 사유가 있어요. 불공제 사유. 불공제 사유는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육 번 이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삼 번, 사 번, 육 번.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승용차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삼 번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 유지 및 임차에 관해서 불공제 사유에 클릭을 하고, 분개는 전액 외상으로 하였다 해서 외상으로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재고자산 아니기 때문에 영업용으로 쓸 차기 때문에 분개는 혼합으로 합니다. 그래서 차변에는 차량 운반구로 변경해 주고요. 대변에는 이제 대금을 아직 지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미지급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용산으로부터 원재료 A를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으며 대금 중 천만 원은 제품을 판매하고 받아 보관 중인 주식회사 개포의 약속어음을 배서하여 지급하고 잔액은 약속어음으로 발행하여 지급하다 입니다. 자, 일단은 원재료 A를 구입했죠. 원재료 A를 구입했으니까 당연히 매입이 되겠고요. 이 계정 과목은 뭐냐면은 이제 원재료를 구입했으니까 원재료 계정 과목이 되고, 그 다음에 대금 중 천만 원은 제품을 판매하고 받아 보관 중인 약속어음을 배서했대요. 배서. 배서를 한 거죠. 배서 양도를 한 거예요. 양도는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식회사 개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매를 해서 이제 어음을 수령을 해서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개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변에 받을 어음이 현재 지금 천만 원을 갖고 있죠. 이거를 어디에다가 주식회사 용산으로부터 이제 양도를 한 거죠. 넘겨준 거기 때문에. 어음은 양도가 가능해요. 그래서 어음을 내가 돈을 받아야 돼 주식회사 개포의 어음을 주식회사 용산으로 어음을 넘겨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변에 받을 어음으로 해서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은 약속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했, 지급했다고 하니까 지급어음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계정 과목이 총 세 개가 나왔죠. 세 개 나왔죠. 그래서 원재료, 그 다음에 받을어음, 받을어음이 나왔죠. 개포에 이제 물건을 팔아서 어음 받았는데 용산으로부터 용산으로 이제 넘겨준 거죠. 어음을. 그래서 받을어음, 그 다음에 이제 약속어음 발행 지급했으니까 지급어음이 되는 거예요. 하나가 또 빠진 게 있으면은 이제 부가세를 이제 구입을 하고 부가세도 같이 돈을 줬겠죠. 그래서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이제 계정 과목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월 이십오일자로 입력해 주는데 유형은 매입과세예요. 매입과세로 입력해 주고요. 품목은 이제 원재료 A, 원재료 A 입력해 주고 수량, 단가, 공급가액 세액, 공급처명은 주식회사 용산, 구입을 했으니까 용산. 전자, 그 다음에 분개는 혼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변에는 원재료하고 부가세 대급금이 들어가 있죠. 원재료를 구입을 하고 부가세도 돈을 같이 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배, 이제 배서양도한 이제 주식회사 개포로 해가지고 거래처를 변경해 주셔야 돼요. 어음을 넘겨줬기 때문에 개포 거예요. 이거는 얼마냐면은 천만 원. 나머지는 이제 지급어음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칠백오십만 원만큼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